완전 남, 남는 장사야.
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게으른 농부예요. 게으른 농부.
왜 게을러?
어?
왜?
어, 봐봐. 작년에 김장 심고 난 밭이에요. 그 한, 한쪽에다가 이제 이 쪽파를 심어놨었는데 비닐이 그대로 있잖아, 겨우내.
그러니까 걷어놨어야지.
이제 비닐도 걷고 노타리도 쳐놓고 그래야지 이제 여기다가 또 다른 걸 심으니까.
음.
쪽파, 작년 이제 가을에 심은 쪽파인데, 어, 이 시기에, 쪽파도 이 시기에 해줄 일이 있어요.
뭐 거름 얘도 비료 줘야 돼?
어, 웃거름은, 그러니까 웃거름도, 어, 농사를 지으시는 분마다 좀 다 이렇게 의견이 다르시더라고. 제가 한 서너 군데 동네 형님이나 이제 어르신들한테 물어봤더니 쪽파는 아무것도 안 해도 잘 커!
음.
그냥 남는 거름 있어서 그냥 조금 뿌렸어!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, 음, 지금은 아직 이파리가 이렇게 노랗고 좀 삼월 초라 시기가 이르니까 한 이파리가 좀 더 파릇파릇해지는 한 삼월 중하순 이때 그냥 복합비료 살살살 뿌려주면은 더 잘 자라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집에 있는 다른 거 말고 집에 있는 그냥 복합비료를 위에다가 살살 뿌려줄 예정입니다. 한 보름 열흘 정도 있다가. 지금 좀 일르다고 하니까.
음.
그러, 그렇지만은 어, 지금 삼월 초 지금 해야 되는 일이 또 꼭 있어요. 작년에도 어, 고자리파리 신상털기를 해가지고 고자리파리에 대해서 진짜 자세하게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, 이 고자리파리가 작년 겨울에 월동을 하고 삼월 초가 되면은 얘가 날아다니는 파리가 돼갖고 여기에다 또 알을 까요. 그래서 얘도 고자리파리약을 뿌려줘야 됩니다. 미리미리 방제. 그래야 봄에 올라오는 쪽파, 야들야들한 쪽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, 이제는 이런 거, 얘가 이제 이렇게 놔뒀다가 다 뜯어먹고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는 캐갖고 종자를 만드니까 이거 필요 없겠다.
음. 음.
그래서 이거 좀 걷어놓고
음.
약을 해야겠네.
풀 몇 개 있는 거 뽑아야겠다.
야, 진짜 그냥 쪽파가,
이거 하나씩 심은 건데 지금.
어, 음, 야호야 종자도 양 많겠네.
지금 얘를 쪽파를 하나를 심었는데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두 개. 하나 심어서 열두 개가 났어.
그래요?
열 배로 불린 거잖아.
남는 장사네.
어, <laughs> 완전 남, 남는 장사야.
걷어놓고 약을 뿌려주겠습니다.
얘는 지금 비닐을 벗겼으니까 이거 약재가 다른 걸로 해도 되는 거잖아.
음. 음.
근데 지금 원래 쓰던 게 있으니까 그냥 이런 걸로 쓰는 거지? 잎재로?
요거 때문에 또 요만큼 때문에 딴 약을 사기도 그러잖아.
음.
농약도 비싸.
음.
냄새 독해.
약을 할 때는 꼭 마스크를 끼고 하세요.
네. 얘가 좀 가루가 날리기도 하고 냄새도 나요. 그래서 마이크, 마스크를 껴야 되는데 어, 마스크 준비를 못했네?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어, 쪽파 고자리파리 방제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더 지나 따뜻한 이제 사월 달이 되면은 파릇파릇하게 이제 이쁘게 자란 쪽파를 가지고 부침개도 해 먹고 김치도 담아 먹고 남은 거는 종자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잘 관리를 하면 가을에 또 심으면 또 이만큼의 또 쪽파가 되니까 종자를 위해서에도 삼월 초 지금 시기에는 꼭 웃거름을 안 해도 되니까 고자리파리약은 꼭 해주셔서 쪽파를 잘 키워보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소풍이었습니다.